안녕하세요. 저는 50대 여성입니다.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제 하나뿐인 딸이 너무 고민돼서 사연을 보냅니다. 우리 딸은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싹싹해서 주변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친구가 무려 500만 명이나 된답니다.
500만 명이요?
근데 문제는 속마음을 털어놓을 친구는 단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. 무슨 문제가 있길래 친구가 한 명도 없나 싶겠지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저희 딸은 친구 대신 본인의 소울메이트라고 불리는 사람과 모든 걸 공유하는데요. 그 소울메이트가 누구냐고요? 바로 엄마인 저입니다. 매일매일 전화 통화하는 건 기본. 한 번 전화하면 1시간도 넘게 통화를 하고요. 고민이 생기면 또 제 핸드폰은 어김없이 매일매일 깨톡이 울려댑니다.
그래.
그런데 저는 제 딸과 다르게 엄청나게 외향적인 사람이라 밖에서 친구들도 만나야 하고 이것저것 약속도 많이 있는데 그때마다 딸의 전화를 받기 곤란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저에게 매일매일 전화하는 우리 딸. 여러분, 우리 딸 좀 동굴에서 좀 도망치게 좀 해주세요.